최근 캐나다 국경관리국 CBSA가 불법 체류 노동자들에 대한 단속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조치는 캐나다 정부가 불법 체류 및 불법 노동 문제를 해결하려는 정책 강화의 일환으로 특히 농업, 건설, 서비스업 등에서 불법 체류 노동자가 많이 활동하는 분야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최근 몇 년간 불법 노동 문제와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인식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불법 체류자들이 저임금의 불법 노동에 종사하면서 합법적 이민자와 캐나다 시민권자들의 일자리를 잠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불법 노동자는 취약한 노동 조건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 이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단속 강화는 불법 노동자를 대상으로 한 착취를 방지하고 공정한 노동시장을 조성하려는 목적으로 추진되었습니다. CBSA의 단속은 특히 농업, 건설, 서비스업에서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들 업종은 불법 체류 노동자가 많이 활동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계절 노동자가 많은 농업과 저임금 노동이 주를 이루는 건설 및 서비스업에서는 불법 체류 노동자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캐나다의 농업은 계절에 따라 대규모 노동력을 필요로 하며 이에 따라 합법적인 외국인 노동자와 더불어 불법 체류자들이 고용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고용주들도 이번 단속 강화에 의해 큰 영향을 받습니다. 캐나다 이민법에 따르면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는 고용주는 벌금 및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용주들이 노동자의 신분을 확인하지 않고 불법 노동자를 고용하는 경우 이에 대한 책임이 매우 무겁습니다. CBSA는 고용주들에게도 불법 노동자 고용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며 철저한 신분 확인 절차를 통해 불법 체류자를 고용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CBSA는 불법 체류자들에게 자발적인 출국 기회를 제공하면서도 적발 시에는 즉각적인 추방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CBSA는 불법 체류자가 적발될 경우 강제 추방이 이루어지며 추방 후 캐나다 입국 금지 조치가 취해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캐나다의 이민법을 강화하고 합법적으로 캐나다에 거주하거나 일하는 이민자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려는 정부의 의도를 반영합니다. 캐나다는 이민자 수용을 확대하는 정책을 지속하면서도 불법 체류 및 불법 노동을 방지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합법적인 이민자들과 시민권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공정한 노동시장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불법 체류자에 대한 단속 강화로 인해 캐나다에서 일하기 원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은 정식 비자와 취업 허가를 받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이번 단속을 통해 불법 노동을 근절하고 합법적인 이민자들을 위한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불법 체류자의 수가 감소하고 합법적인 노동시장이 보다 공정하게 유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